학원도 다니셨어요?
네, 작년 10월에 다녔었어요. 이론 위주의 수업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솔직히 도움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냥 문제 풀 때 조금 접근이 쉽다 그 정도인데 그 학원 2개월 다니고 이제 선생님한테 간 거예요, 제가. 네, 안녕하세요.
네, 차명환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94년생 남자 차명환입니다. 예.
저랑 같이 인연 맺은 게 24년 11월부터인가요?
실질적인 시작은 이제 12월 중순부터 시작했다고 보면 되죠. 제가 실제로 준비한 기간은 학원까지 합쳐서 이제 한 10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 아, 학원도 다니셨어요?
네, 작년 10월에 다녔었어요. 네.
저랑 공부하기 전에.
네. 그 학원 2개월 다니고 이제 선생님한테 간 거예요, 제가.
자격증 준비를 시작한 이유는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이제 건설업에서 되게 오래 일했어요. 건설업 관련 기사를 좀 따고 그래도 꽤 큰 기업에서 현장 관리랑 생산 관리 업무를 좀 했는데 이 일이 너무 저랑 맞지 않고 그래서 전기기사를 유튜브를 <laughs> 보니까 무제한 풀면은 시설 관리해도 350에서 400은 번다더라.
음, 음, 어, 아,
근데 350에서 400이 적은 돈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예, 예, 예. 유튜브를 통해서 전기기사 보고서 준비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진짜 취득 잘하신 거예요.
네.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자격증 중에 이만한 가성비가 있는 자격증은 없다고 봅니다.
네.
필기는 언제 붙으셨죠?
1차에 붙었어요. 네.
예, 예, 25년 1회차 때 필기 붙고, 이제 그때서부터 진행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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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회차 실기 떨어지고 2회차 실기 때 붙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랑 같이 이제 11월, 12월부터 이제 공부하셨는데, 필기는 어떤 식으로 공부하셨죠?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작년 10월부터 학원을 다녔어요.
예, 예.
근데 이론 위주의 수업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솔직히 도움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냥 문제 풀 때 조금 접근이 쉽다 그 정도인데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학원 다닐 바에는 그냥 전취모 선생님 특강을 듣거나 아니면은 유튜브에 이제 10분짜리 강의 모아둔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한 10분짜리 다 합치면 10시간이더라고요. 그거 그냥 2주 무한반복 돌리면은 그 정도의 퍼포먼스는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학원한테는 미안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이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300시간, 400시간짜리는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이론 위주로 하면은 이거 언젠간 따겠지만 몇 년 걸리고 막말로 공무원 시험보다도 더 어려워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공부 방법으로는요, 필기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 날까지 쭉 하고 화요일 날, 월요일 날 한 것도 복습하고 수요일 날 월화 복습하고 그다음 목요일 날 월화 수 복습하고 금요일 날 월화 수 목 복습하고 토요일 날 이제 일주일치 보고 이렇게 3년치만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제 시간이 남거든요.
음, 음, 음,
아는 문제가 많아져가지고.
예, 예, 예.
그럼 이제 저번 주 거 다시 보고 그러면 그렇게 하면서 필기는 하고 선생님이 특강 하잖아요. 단기 특강. 그거를 뭐 남는 시간마다 또 풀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과년도 위주로 하고 그다음에 10년치를 먼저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하고 이제 예, 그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 단기 특강 잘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제 기준에서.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실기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셨을까요?
실기도 필기랑 사실 똑같아요. 하루에 저는 한 회차씩 했어요. 월요일 날 이제 1회차하고 화요일 날 2회차하고 이제 수요일 날 3회차를 하는데 이거 똑같이 화요일 날 월요일 날 했던 거 복습하고 수요일 날 월화 했던 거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나중에 이제 거진 8년치 정도 됐을 때는 이제 데이터가 쌓이니까 이제 모의고사를 볼 만한 실력이 되잖아요.
예,
이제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의고사를 보고 오답 노트를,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예, 예. 그치요.
오답 노트를 정리하고 그거를 뭐 직접 자기가 손으로 쓰든, 저는 손으로 쓰다가 시간이 안 돼서 타이핑으로 막 정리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그거를 뭐 프린트를 해가지고 보든 이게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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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1회차는 떨어지고 2회차 때는 거진 20년치를 다 외워서 이제 시험을 봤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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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복습을 굉장히 자주 하셨어요. 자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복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맞아요, 맞아요. 보통 그러면 하루 평균 한 몇 시간 정도 공부하신 거예요?
네. 저는 전업 수험생이었기 때문에 거짓말 안 치고 10시간에서 11시간씩 했습니다.
음.
정말 하루에.
아, 이게 쉬운 거 아닌데.
네.
공부에 뭐 정해진 답은 없어요. 공부 방법 중에. 그죠?
네.
자격증 공부는 <laughs>
무조건 암기가 먼저예요. 무조건. 네. <laughs> 이해 못해요, 이거를. <laughs> 전기공학과가 4년 동안 배우는 걸 어떻게 이해를 해요, 이거를. 네.
그죠.
이론을 먼저 공부하는 게 뭐 아예 틀렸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하면 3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실기 공부할 때 가장 좋은 마음가짐은 내가 뭐 10년치를 보든 20년치를 보든 산업기사 것까지 해서 30년치를 완벽히 외우든 내가 본 과년도에서는 무조건 맞추고, 뭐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음.
문제 깔끔하게 답안 쓰라고.
맞아요.
진짜 글씨 또박또박. 어쨌든 심사위원도 사람인데 글씨 날라다니면 그 사람들도 열받고, 그분들이 어쨌든 최대한 깔끔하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과년도에서 나온 거는 무조건 맞추셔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남는 문제는 최대한 그럴싸하게 쓴다.
그쵸. 음.
근데 저는 실제로 70점 나왔는데 최대한 그럴싸한 곳에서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어디서 맞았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채점하는 거기 때문에 감정 점수가 좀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네. 네. 이게 비상식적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도 이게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이게
예. <laughs> 이게 정확히 몰라도 돼요, 그죠?
정확히 기준이 어디까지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 문제의 답을 써낼 정도.
그래. <laughs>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의 응용은 또 되거든요, 이게 사람이.
그래. 예.
그렇게 풀다 보면. 이게 말로는 설명 안 되는데 그렇게 하시다 보면 아실 거예요.
작년 11월부터 이제 합격한 오늘까지 전취모에서 공부하셨는데요. 뭐 전취모에 나는 이런 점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제일 도움 많이 받은 건 그거죠. 모르는 문제를 올리면은 선생님이 이거는 제가 설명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지만 웬만하면 외우세요, 이렇게라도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이게 되게 좋아요. 이게 왜냐하면 올리면은 바로 피드백이 오고 그런 게 되게 좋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필기 준비하는 입장에서 단기 특강이 도움이 됩니다.
어,
그거를 사실 단기 특강도 이것도 뭐 이렇게 말한다고 이것만 완벽하게 해야 하는데 이게 아니고 과년도가 먼저인데, 근데 이제 단기 특강도 개념 잡기에는 도움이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런 딱 그 정도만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네, 네.
더 이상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우리 100점 맞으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100점 못 맞아요. 그렇게 이론해도.
<laughs>
<laughs> 10년 이론 봐도 100점 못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실시간 강의 이런 거는 좀 어떠셨을까요?
실시간 강의도 도움이 많이 됐죠. 왜냐하면 이게 이론을 어렵게 설명 안 해주시고 그냥 핵심만 딱딱 집어주시거든요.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문제를 유형별로 또 정리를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관연도 먼저 보고 나중에 이제 이론을 볼 때 다를 거다. 저한테 분명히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거든요.
예,
달라요. 나중에 실시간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말 이해가 빨리 되고 정말 다 알거든요. 나중에 되면 쓱 흡수가 되거든요.
맞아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예.
네. 동영상.
동영상만 보는 거랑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하는 강의에 들어와서 저랑 같이 이제 줌을 이용해서 공부하는 거랑 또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있으면은 좀 어떤 부분에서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을까요?
좀 부끄러운데 사실 동영상만 보면은 사람인지라 딴짓을 하게 돼요.
그렇지.
핸드폰도 하게 되고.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풀고 올리라고 하잖아요. 어쨌든 회로 같은 경우 그려서 갠톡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 차명환님 정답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확실히 집중을 계속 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빨리 이제 좀 익히게 되죠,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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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있어요. 네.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그런 의도에서 매주마다 실시간 강의 계속 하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동영상 강의 또 있고 한데 동영상 강의만 보세요 이렇게 안 하고 실시간 강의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도.
실시간 강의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예, 예.
네.
이제 3회차 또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년 1회차 필기 준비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전취모 선생님 말씀대로 하는 게 정답이고요, 일단은. 그리고 하실 때 정말 전취모 선생님 말씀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취모 가입했다고 무조건 붙는 건 아니에요, 이게. 본인이 최대한 복습하는 거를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정말. 이게 왜냐하면 전취모 선생님이 아무리 가르쳐도 관연도가 안 되면 말짱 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취모 선생님 말씀 최대한 들으면서 그냥 과년도에 집중해가지고 필기도 실기도 과년도 10년치가 기본이고 그다음 실기는 할 수 있으면 20년까지 그렇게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자격증 가지고 뭐 이런저런 일들 이제 하실 건데 모두 다 좋은 일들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자격증 가지고 이렇게 뭐 전기 쪽에 일을 하거나 뭐 이럴 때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예, 제가 최대한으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